안녕하세요. 지난 비디오에 이어서 전국 신규 민간 아파트 분양가격 동향, 공공데이터 포털에 있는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아서 이제 직접 본격적으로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저희는 2013년 12월부터 데이터를 분석을 해볼 거지만 위에 올라와 있는 2018년 7월 데이터부터 다운로드 받아서 보실 텐데요. 이 CSV 형태로 다운로드를 이렇게 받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제가 여기 링크를 해놨어요. 데이터 다운로드라고 해서 요 링크를 해놨는데 요 링크에 들어가게 되면은 제가 이렇게 전국 평균 분양가격 2018년 7월, 15년 9월 이렇게 두 개의 CSV 파일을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올려놓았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직접 분석을 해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일단 데이터를 미리 보기를 해볼게요. 2018년 7월 최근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지역명, 규모 구분, 연도, 월, 그다음에 분양가격, 제곱미터당 분양가격의 데이터가 이렇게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규모 구분에 이렇게 규모별로 그 데이터가 나뉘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규모별로 어떤 규모가 인기가 있는지, 어떤 규모가 가격이 지역별로 차이가 나는지를 분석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연도나 월별로 또 어떻게 이런 규모 구분이나 지역별로 분양 가격이 변화가 되어 있는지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CSV 데이터를 보니까요. 그러면은 저희가 같이 분석해 볼 15년 9월 데이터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제목에는 15년 9월이라고, 15년 9월, 2013년부터 15년 9월까지의 데이터인데요. 공공데이터 포털에 가서 보시게 되면 이 15년 9월 데이터가 여기 2013년 9월부터 있다고 되어 있는데 막상 열어보게 되면은 13년 12월부터의 데이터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13년 12월부터 올해 7월까지의 데이터를 이어서 분석해 볼 텐데요. 데이터를 열어봤을 때 최근 데이터하고 완전히 다르게 생긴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역명도 보면은 여기는 시도와 시군구로 되어 있고요. 지역도 이렇게 두 개의 컬럼으로 나뉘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위에 두 개의 로우가 이렇게 평균 분양가격 해가지고 한 줄에는 제목이 써 있고 한 줄에는 비어있는 그 셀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2013년 12월이 있고 2013년 2월, 2014년 1월이 있는데 그 다음부터 12월까지는 위에 연도 데이터가 없어요. 그리고 15년도도 여기 1월 달 위에만 15년이라고 쓰여져 있고요. 그리고 column 끝에 가서 보면은 전월비, 전년말비, 전년 동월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데이터를 보면은 최근 데이터와 올해 올라와 있는 데이터와 2013년 12월부터 있는 이 데이터의 형태가 완전히 다르게 생겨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다시 최근 데이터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다르게 데이터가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데이터들 보면은 분양 가격의 단위도 다른데 이 데이터를 최근 데이터처럼 이렇게 2018년 7월 데이터처럼 지역명, 연도, 월, 분양 가격의 포맷을 맞추어 줄 거예요. 규모 구분은 과거 데이터에는 없으니까 이 규모 구분은 과거 데이터에서는 분석하기가 어려울 것 같고요. 최근 데이터만 분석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연도와 월도 그 column으로 되어 있던 것을 이렇게 row로 바꿔줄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다르게 생긴 두 개의 데이터를 같은 형태로 만들어 줄 거예요. Tidy data로 만들어주는 작업을 할 텐데요. 그렇게 데이터를 하나로 합쳐주기에 앞서서 일단 최근 데이터인 올해 올라온 데이터를 먼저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난 비디오를 참고하셔서 plotline이라든지 missingno를 설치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비디오는 tutorial이기 때문에 저는 ignore를 써서 warning 데이터가 찍히지 않도록 할게요. 예, 그래서 warning 데이터가 찍히지 않아서 좀 노트북이 깔끔하게 보일 수 있도록 그 warning을 ignore 처리를 했고요. 여기에서는 pandas, numpy, 그 다음에 RE regular expression의 약자죠. 예, 정규 표현식을 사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plotline을 사용을 할 거예요. 필요한 도구들을 먼저 import 해오도록 하고요. 그리고 위에서 plotline을 show를 했는데 요거는 해봤으니까 일단 지우도록 할게요. 셀을 지울 때는 D를 두 번을 누르게 되면요. ESC 키를 누른 상태에서 D를 두 번 누르게 되면은 셀이 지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데이터 분석을 처음 시작할 때 가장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tool을 설치하거나 아니면은 데이터를 불러오는 방법을 가장 어려워하시는데요. PWD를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위치 정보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터미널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명령어를 앞에 퍼센트를 붙여서 노트북에서도 똑같이 실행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현재 위치 정보를 보면은 저는 Open Data Wrangling이라는 폴더에다가 데이터의 아파트 price라는 폴더에 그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다운로드 받은 데이터들을 모아두었어요. 그래서 여기 데이터들을 좀 여러 개를 다운로드 받아서 어떻게 데이터가 생겼는지 한번 열어봤었는데요. 여기에서 가장 최근 데이터는 2018년 7월 데이터와 이 15년 9월로 되어 있는 이 두 개의 데이터를 가져오게 되면은 13년 12월부터 최근까지의 데이터 분석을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데이터를 사용을 할 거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일단 가장 최근 데이터인 2018년 7월 CSV 데이터 먼저 불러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데이터를 불러올 때 인코딩을 EUC-KR로 지정을 해줘야 하는데요. 대부분 디폴트 값이 인코딩이 UTF-8이에요. 그런데 공공데이터 포털에 올라와 있는 데이터들은 인코딩이 CP949나 EUC-KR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인코딩을 따로 지정을 해주지 않게 되면은 데이터를 불러오지 못하기 때문에 꼭 인코딩을 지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인코딩이 EUC-KR이 아니라 다른 형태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 해당 파일의 인코딩을 찾아서 그 인코딩을 꼭 맞춰줄 필요가 있고요. 이 불러온 데이터의 크기를 한번 살펴보았어요. 그랬더니 2890개의 행이 있고요. 5개의 column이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이 shape라는 것을 통해서 몇 개의 행과 row가 그 몇 개의 행과 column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불러온 데이터들을 저희가 데이터를 크롤링하거나 아니면은 되게 큰 파일을 터미널에서 열어볼 때 head나 tail 같은 명령어를 사용해서 열어보는데요. Pandas에서도 그와 비슷한 명령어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head나 tail을 통해서 데이터를 미리 보기 해볼 수가 있어요. head는 위에서 5개의 데이터를 디폴트로 가지고 와요. 그래서 이렇게 아무 옵션도 지정해주지 않게 되면은 위에서 5개를 가지고 오게 되고요. 만약에 10개를 보고 싶다 하게 되면은 이렇게 10개의 데이터를 가져오게 돼요. 그리고 디폴트 값을 쓴 이렇게 5개, 그래서 아무 값도 지정해주지 않게 되면은 위에서 5개의 데이터를 가져와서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tail로 가져오게 되면은 뒤에서 5개의 데이터를 가져와서 보여줘요. 그래서 데이터를 맨 앞에 거와 뒤에 거를 봤더니 2015년 10월부터 2018년 7월까지의 데이터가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규모 구분별로 데이터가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presale이라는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서 그 데이터를 넣어 주었는데요. 이 데이터 프레임에 info를 찍어주게 되면은 이 데이터 프레임의 요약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약을 한번 보면은 column은 지역명, 규모 구분, 연도, 월, 분양가격, 제곱미터당 분양가격이 이렇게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연도와 월은 int 타입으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object 타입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분양가격이 숫자가 아니라 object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분양가격은 저희가 숫자로 계산할 거기 때문에 숫자 타입으로 변경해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dtypes라는 것을 사용하게 되면요. 어떤 그 데이터 형태인지 그것만 예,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결측치가 어느 정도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presale이라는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 주었고요. 그 아까 만들어 준 데이터를 가져올 때 만들어 주었는데 그 presale이라는 데이터 프레임에 isnull의 sum을 하게 되면은 결측치를 예, 이렇게 몇 개인지 계산을 해줘요. 보면 분양 가격에 140개의 결측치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결측치를 시각화해 볼 수 있는 예, missingno라는 도구가 있어요. 위에서 제가 설치하는 방법을 예, 안내해 드렸었는데요. 이 missingno를 통해서 시각화를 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면 분양 가격에 이렇게 하얀색 줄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예, 결측치예요. 그래서 분양 가격에 결측치가 조금 있는 것을 예, 140개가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아마도 이 missingno라는 예, 라이브러리를 만드신 분이 예, 포켓몬을 좋아하시는 분이지 않을까 예, 싶어요. missingno라는 게 예, 포켓몬에 나오는 예, 그 용어더라고요. 예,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연도와 월은 아까 그 데이터 타입을 봤을 때 int 타입으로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연도와 월은 저는 그 조금 데이터를 시각화하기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분석하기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데이터 타입을 string 형태로 변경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분양 가격을 이제 평당 분양 가격으로 전처리를 해줄 텐데요. 여기에서 전처리를 좀 쉽게 하기 위해서 presale price라는 거를 새로 만들어서 여기에 넣어 주었고요. 그리고 pandas의 to numeric이라는 도구를 사용을 해서 수치형 데이터로 변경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분양 가격이라는 column을 새로 만들어서 넣어 줄 거고요. 이렇게 데이터 프레임에다가 없는 column을 예, 넣어 그 만들어서 넣어주게 되면은 새로운 column이 생겨요. 이렇게 평당 분양 가격도 예, 그 column을 새로 만들어서 이 수치형 데이터로 만든 거에다가 평당 분양 가격도 3.3을 곱해서 새로 만들어 주었고요. 그래서 다시 presale info를 찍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아까 분양 가격, 제곱미터당 분양 가격까지만 예, column이 있었는데 분양 가격 float 데이터 형태로 있는 분양 가격과 평당 분양 가격 column 두 개가 새로 생성된 것을 예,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도와 월은 저희가 string 타입으로 변경을 해줬기 때문에 int에서 object 타입으로 변경된 것을 예, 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타입만 또 다시 찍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보면은 연도와 월의 그 데이터 타입이 변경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분양 가격과 평당 분양 가격의 column이 새로 생성이 되었고 예, float 타입으로 변경이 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예, 결측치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랬더니 그 전에는 제곱미터당 분양 가격은 140개였는데 분양 가격의 결측치가 더 늘어났어요. 왜 그럴까요?
왜 결측치가 더 늘어났을까요? 아마도 분양 가격 제곱미터당 분양 가격을 구할 때 이 결측치는 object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공백값도 결측치가 아니라 값이 들어있는 것으로 인식을 했을 텐데 수치로 형 데이터로 바꾸면서 그 공백값으로 되어 있던 데이터들이 이렇게 null값으로 다시 집계가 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describe라는 예, 것을 기능을 사용을 해서 데이터를 요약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describe를 하게 되면은 여기 데이터 타입이 예, float으로 되어 있거나 int로 되어 있는 애들은 를 디폴트로 예, 그 describe 해서 가져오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describe 하게 되면은 2658개의 그 데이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평균 값은 예, 3 이게 단위가 1,000원인데 30만 아니요. 예, 30만 6 3 예, 300만 예, 6,003 아 6만 3천 원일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단위가 지금 약간 헷갈렸는데 그래서 평당 분양 가격으로 그 환산을 3.3을 곱해서 환산을 해 주게 되면은 평당 한 1,000만 원 정도가 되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에서 이런 표준 편차라든지 최소값이나 최대값, 사분의 수를 예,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describe는 이렇게 수치형 데이터만 요약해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object 타입의 데이터도 요약을 해볼 수가 있어요. presale에 describe 하고 이렇게 물음표를 하게 되면요. 도움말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도움말을 보시면은 공식 문서를 이렇게 노트북 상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기본적으로 요약을 했을 때 수치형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카운트 값, mean 값, 그 다음에 표준 편차라든지 최소값, 최대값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Object 타입의 데이터는 전부 다 include all을 하게 되면은 object 타입의 데이터도 요약을 해서 보여주게 되는데 카운트 값뿐만 아니라 unique, top, frequency 값도 가져와서 보게 돼요. 그래서 object 타입의 데이터를 예, 요약을 해보면은 예, 이렇게 요약이 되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np object 해서 위에서 데이터를 어떻게 요약을 했는지 여기 보면 A, B, C가 있는데 이 object 데이터를 여기 top이 C고 frequency는 한 번. 그러니까 여기에서 가장 자주 등장하는 게 어떤 건지. 근데 A, B, C가 각각 하나씩 등장했기 때문에 C가 나온 거, 그 랜덤하게 C가 나온 것인 것 같고요.
그리고 데이터는 3개이고 unique 값도 3개다. 이런 요약들을 예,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object 타입의 데이터도 다시 한번 요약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보면은 include np object를 넣어주게 되면요. object 타입의 예, 데이터도 요약을 해서 보여주게 돼요. 그래서 저는 여기 top 값에 대구가 나왔는데 아마도 여러분들은 다른 그 지역이 나왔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각각의 지역들이 다 170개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냥 그 랜덤하게 예, 데이터가 대구로 나왔고요. 그 빈번하게 예, 등장하는 횟수는 170개다. 그다음에 unique 값, unique한 지역은 17개의 지역이고요. 그다음에 카운트 값은 2890개의 데이터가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분양 가격도 예, 요약이 나왔는데요. 이 분양 가격이 나온 거는 이 분양 가격의 데이터 타입이 예, object이기 때문에 이렇게 분양 가격도 예, 요약이 돼서 나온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2017년 데이터만 보도록 할게요. 2017년 데이터를 봤을 때 1020개가 나왔는데요. 이거를 만약에 따옴표를 빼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가져오게 되면은 0개의 데이터만 가져와요. 그래서 지금 이 예제는 데이터 타입이 그만큼 좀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예제를 실행을 해봤고요. 연도에서 2017을 예, 그 object 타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 string 형태로 예, 비교를 해야 된다는 것을 예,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value count를 하게 되면 이제 규모 구분별로 예, 그 데이터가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지역명도 있는데요. 지역명도 한번 그 value count를 해보도록 할게요. presale의 지역명의 점 value count를 하게 되면요. 이렇게 각각의 데이터, 아까 저희가 object 타입의 데이터를 요약을 했을 때 대구가 170개 있다라고 나왔었는데 다른 지역들도 다 동일하게 170개의 데이터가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value count를 하게 되면은 각각의 이 데이터, 해당 column의 데이터를 group by해서 카운트한 값을 보여줍니다. 네, 그래서 지금 pandas로 데이터를 불러와서 네, 데이터의 데이터 타입을 본다든지 미리 보기 해본다든지 요약해 본다든지 하는 예, 작업들을 해보았는데요. 이 pandas는 파이썬에서 쓸 수 있는 엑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엑셀보다 더 큰 데이터를 불러와서 요약을 해보실 수도 있고 좀 더 자유롭게 파이썬이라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통해서 데이터를 좀 더 다양하게 분석을 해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전국 평균 분양 가격부터는 다음 비디오에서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